국내 증시가 2차전지 관련주 강세에 힘입어 급등하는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의 빚투 규모도 연일 증가하고 있습니다. 개인투자자 매수세가 증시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는 상황에서 코스닥 시장이 단기 과열 국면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 향후 급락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12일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지난 12일 기준 신용융자 거래잔고는 19조 3,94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초 15조 원 선까지 감소했던 신용융자 잔고는 증시 반등으로 3월 말 18조 원을 돌파한 후 지난 6일에는 19조 원을 넘어서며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올 들어 30% 이상 폭등했던 코스닥 시장에 빚투가 쏠리고 있습니다. 최근 2차전지 관련주가 멈출 줄 모르고 치솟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빚을 내 투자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개인은 올 들어 에코프로를 1조 1639억 원 가량 사들였으며 에코프로비엠은 7,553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이와 달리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연초부터 지난 11일까지 에코프로를 각각 4,708억 원, 6,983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경우 외국인은 487억 원, 기관은 7,106억 원을 팔아치웠습니다. 또한 외국인과 기관은 2차전지 관련 주가가 고평가된 것으로 보고 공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두 종목에 대한 공매도 거래대금은 1조 원에 육박해 코스닥 전체 거래대금의 절반을 넘기고 있습니다. 급등 이후에는 급락이 오는 경우가 많아 투자자들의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